자, 이름 대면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네, 왼쪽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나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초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에이핑크가 컴백하자마자 어제 가요 프로에서 1위 했죠.
네.
와, 축하드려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1위 하면은 뭐 하겠다 이런 공약 같은 거 했었어요?
저희가 사실 생각지도 못해서 공약 같은 거를 정하지 못했었는데, 네, 지금 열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 1위 했으니까 축하 세레모니 하겠다 이런 거 있어요? 보여줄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희가 미스터 버전으로 미스터 츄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자신 있습니다. 예. 꼭 미스터 버전으로 불러보고 싶네요.
네, 지금 하겠다는 얘기죠?
미스터 츄.
나중에?
아, 지금요?
아, 나중에 하겠다고요?
1위를
네.
또 1위 하면?
한다면? 네.
네.
아, 그래요, 네. 이번 미스터 츄 이 노래 안무의 포인트 춤 있잖아요.
네.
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번에 추파춤이라는 춤이라고 입술에서 좋아하는 이성에게 은근한 신호를 보낸다는 뜻으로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
아, 그냥 이렇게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laughs> 요즘에 섹시한 걸그룹이 대세인데 에이핑크는 섹시해요? 청순이에요?
저희는 그냥 명랑
명랑.
명랑.
명랑이 아니에요.
<laughs> 중간인 것 같습니다.
명랑. 둘 다 갖고 있다.
네. 네.
다 모여있을 때 보통 무슨 얘기예요? 뭐 남자 얘기, 먹는 거 얘기? 무슨 얘기?
일단 저희는 주로 먹는 <laughs> 얘기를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먹는 얘기. 주로 먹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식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다이어트도 하고 그래요? 못 먹는 것도 있어요?
아니요, 지금은 다 잘 먹는 편이에요.
아, 바빠서 많이 먹어야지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남자 연예인은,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은 이상형. 누구예요?
이상해요?
네, 이상형. 한 명씩 대기.
한 명씩 얘기. 그럼 막내부터. <laughs> 저는 너무 팬인 이민기 선배님을.
이민기 씨?
네.
네, 배우 이민기.
네.
네.
웃는 게 너무 예쁘셔서 항상 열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우리 남주 양은요? <laughs> 저는 사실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대로 온유 선배님을.
온유 씨. 네. 아, 지금 사귀라는 게 아니에요. 이상형 말하는 건데 뭐 이렇게 망설여.
네, 이상형.
네.
네, 저는 조인성 선배님.
조인성 씨.
네.
네.
<laughs> 네, 저는 <laughs> 비 선배님 굉장히 네, 팬입니다.
비. 네.
네, 저는 지성 선배님. <laughs> 아유, 이번에 장가를 가셔가지고 어쨌든 제 이상형입니다. 네.
네. <laughs>
아니, 저는 얼마 전에 드라마 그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에서 그 김수현 씨보다는 그 도민준이란 캐릭터가 너무 멋있어서.
네.
이렇게 나가나요? 이렇게 빠져나가나요?
<laughs> 도민준 씨. 한번 여기서 이렇게 지목 한번 해봐요. 제가 하는 질문에. 보마리를 가장 심하게 하는 멤버가 누구예요? 하나, 둘, 셋. 네, 보마리.
봄이.
보미 씨. 보미 씨가 봄을 알려. 어떻게 알아요? 증상이 어때요?
봄이는 오히려 다운되기보다는 약간 좀 봄이 돼서 더 up된 것 같아요. 네, 좀 더 명랑해지고 원래 조금 저희 팀 내에서 약간 비타민 <laughs> 역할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밝은 친구인데 봄이 되니까 조금 더 밝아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
네.
<laughs> 봄이 돼서 이렇게 봄바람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봄을 타는 게 아니라 더 밝아졌다.
네. 네, 네.
네. 자, 에이핑크 중 먹방에 가장 적합한 멤버는 하나, 둘, 셋.
봄이.
보미. <laughs> 잘 먹나 봐요.
되게
아, 네.
네.
맛있게 먹어요, 언니가.
네.
옆에서 보면 진짜 먹고 싶을 정도로.
어.
진짜 잘 먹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이어트를 할 때 보미 양이 뭘 먹고 있으면 되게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 요인이 돼요.
아. 네.
너무 잘 먹어서.
네. 마지막 질문이에요. 에이핑크 중 거울공주는 누굽니까? 하나, 둘, 셋.
남주.
남주.
남주. 거울이 늘 있어야 돼요.
네.
네.
만약에 거울과 선글라스 둘 중에 하나 가져야 된다 그러면 당연히 거울.
당연히 거울.
네.
네.
지금도 갖고 있어요?
아니, 지금은 없고 저 밑에.
네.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에이핑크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 많은 분들이요. 에이핑크 팬이 오셨어요. 남자분들이. 저는 아침에 왔을 때 기자분들인 줄 알았어요. <laughs> 뭐 이렇게 전문적인 카메라를 갖고 오셨어요? 어떤 노래 또 들려주실 거예요?
네, 저희 다음 곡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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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에이핑크입니다. No No No.